제법 편하구나. 아홉, 열. 부채 다 챙겼어.
부채 다 챙겼어.
눈이 안 떠져.
아, 세이. 아, 근데 이제 공방에 호타루 진짜 많이 보이다, 이제.
그래?
옆에 시바.
호타루가 재밌나 보지. 어, 시바 때문에 무서워.
제법 편하구나.
까끔.
<laughs> 그거 왜 이렇게 귀여워.
까끔. 여기 마틴 한번 더 올 것 같은데.
방해는 안 되는.
마틴 구경하고 있어서 시바 죽는 모습.
그니까.
<laughs> 여기 왼쪽에서 뭐 나오면
우리 루시가, 우리 루시가.
하나 다이무스! 야!
왜?
다이무스가 참철 못 막음. 못 맞는.
아, 다이무스 정말.
아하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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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아, 씨발.
방해는 안 되는.
폭찰까지 달아줬더니 그걸 못 맞춰버리네.
아, 미친년 부러진 게 아니야.
하루가 세워나가요. 시바 알아서 잘 막아야 돼. 딜러들이.
알아서 잘 죽어 있을 것 같지만, 알아서 열심히 해볼게.
와, 분열창. 와, 강투창. 와, 구형번개. 와, 마리오네트. 와, 안 죽지롱 죽습니다. 뭐야, 뒤에, 뒤에, 뒤에 또 뭘 캔슬 당한 거야.
무사님!
메롱 그거 하다 판정 없다 임마. 나이스.
무슨.
저 친구 성급했어. 낙궁을 썼어야지.
우와, 얼더 걸렸어, 게이드?
아, 까비. 안 죽었다. 어, 죽었네?
아, 그니까. 또 올라오지 않을까?
방해는 안 되는.
금딜을 쳐주는 건데.
이거 씨발 안 보이지? 아, 망했다. 내가 치킨 끄는 거 까먹었네.
어잉? 죽었잖아.
아, 내가 잘못했어. 참.
나이스. 어, 다무 참철, 참철 빼고 다 잘하네.
참철 빼고 다 잘했네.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다 못하는 것보단 낫지.
내가 잘못했어.
마틴 일 티 이 장.
에이, 윌라드 노티. 아, 좀 살짝 에반디?
목표는 누구냐?
내가 크면 되겠군, 그냥.
아, 저기야.
하면 어디 갔어? 그 린이나 같이 정리해주지. 린 개피?
린 컷. 삼철 다 나왔나? 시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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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바.
린 왜 이렇게 튼튼하냐?
시바 반.
음. 쭈쭈쭈. 후후, 할만한디?
컸다. 아이고, 에임 왜 이래.
어, 가요, 가요, 가요. 알아요, 알아요. 어, 저한테 뭐라고 안 해주셔도 돼요.
여기 뭐 있던 것 같은데?
나 모자 언제 샀지? 뭐야, 개꿀이잖아? 이러면 좋아. 큰다는 뜻이 이런 뜻이 아니었지만 뜻밖의 이득이다.
<laughs>
<laughs> 나도 몰랐던 모자를 사버렸다. 더 강한 호타루가 되겠다. 왜 시바가 그렇게 녹아버리나 했네. 시바야, 나오자마자 죽는 기분이 어떻니?
방해는 안 되는.
즐겁지?
다음 목표는
즐겁나? 즐겁겠지. 딱 크면 근데 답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.
독은 아니겠지? 최고 최고!
시바 안 보인다, 조심.
방해는 안
나랑 해보자는 건가? <laughs> 나랑 해보자는 건가? 나랑 붙으시면 손해실 텐데.
저를 긁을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, 근데.
타워 끼고 싸우면 우리가 불리한가 안 불리한가.
음. 차라리 골목에서 저거 trooper 노리는 게 나아. 쟤네가 trooper 잡았을 때.
쓰레기.
방해는 안 되는 법.
크리티컬 포인트로 타워만 좀 긁어도 되겠다, 그럼.
응.
아, 이십오.
잠깐만! 말이 왜 여기 있어, 와. 정말. 야, 이게 닿는다고? 미친 거 아니야?
뺄 수 있으면 빼, 그냥.
오!
도망가.
오! 저기 잡았어! 어!
야.
<laughs> 깜짝아!
우와. 찐이 완전 보였잖아.
보였지. 다무 쪽, 다무 쪽. 뭐야, 다모가 다 썰고 있잖아.
떨리고 있어.
내가 피가 없어서 못 가.
아무 돌지 말지, 이거. 가서 손해봤는데.
너무 잘렸어, 우리? 윌라드 제 이사님 걸렸나? 시바 여기 있는 거 같은데? 반투명한 게 막 지나다녀.
그. 아이고, 살짝 짧다. 쭉쭉 도망가, 쭉쭉 도망가. 아, 아깝다.
까비, 까비.
목표는 누구냐?
가무님이 린한테 첨철만 그어주셔도 린 정리가 안 되는 조합이라.
와, 나 어시 십오 어시야. 뭘 했지, 내가? <laughs>
뭐했어, 찐이? <laughs>
나 뭐 했지?
와, 최면 던지면 피참?
림 먹었나? <laughs>
trooper 먹는다.
다무랑 갈 금방.
거기 센, 그쪽, 그쪽 라인 견제만 해줘.
어, 여기에, 여기에 애들 그거 글, 팔고 있어.
견제만 해줘. 아, 후퇴 걸렸다. 아, 이런 못 버티는데?
아, 망했다. 닿는구나, 이게. 아, 미치.
아, 다 뭐 돌지 좀 말라니까. 거리가 안 되잖아.
미친!
우리 사나 둘이 같이 있어. 개웃겨, 진짜.
근데 나, 나는 끊겼어. 가위에 맞았어.
아.
가위에 맞는다고?
까비. 이런 까비 까비 쓰잖아. 눈비 까비 같은 녀석들.
목표는 누구냐?
린만 잡아주면 그냥 내가 들어가 버리면 되거든, 이거 조합이.
음.
방문은 왜 계속 도는 거야?
건드리니까?
아,
아, 친구들 나한테 사이드.
아, 안 돼.
아와! 이 친구들 나한테 싸는 게 아니구나. 버리네.
처음을 두 번 출발.
그러면 게임을 적당히 풀어가야 되는디. 아, 아프다 애들. <clears throat> leveling을 못 따라가갖고
목표는 누구냐? 얍!
너무 많이 죽었어.
제법 편하구나.
아, 이제 이거 아이템 안 보이는 거 언제 고쳐주지? 포커싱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음,
다 공인, 린 빼고 다 공이긴 한디.
다모가린, 시바를 내가 본다고 한다면.
겁은 아니겠지?
아, 씨발.
까비?
다음 목표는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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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 저거 타워 핥아도 돼?
안 돼. 지금은 무조건 존버.
아,
무조건 존버야. 시바 아직도 노틴 것 같은데.
얍!
걔 그렇게 설리고 못 튀어? 아.
위험폭에 그냥 죽어버리던디? 가짜 이거.
얍!
아, 와, 분열점 천백이나 더.
신기한 맛이로.
그냥 린 계속 일 대일 하면 지지는 않는다. 이거 내가 trooper를 못 먹게 견제만 해도 되거든?
잠깐만!
아야우.
지금 캔 당한 거냐고.
우렁차다, 우렁차. 우렁차다 소리.
위였거든?
너의
아, 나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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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씨, 티 다 봤어, 진짜.
뭐야, 나 왜 쌍꺼풀이 안 나가?
아, 다이무스야. 아이고야, 죽겠다.
나, 내가 옷을 채워줄게, 내가 옷을 채워줄게.
아이고야. 안돼, 안돼, 안돼. 너무 아파.
찐님, 그거 가?
아니야.
가줘야 될 것 같은데. 됐어, 됐어. 맞았어, 맞았어.
그거 어떻게 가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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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차피 린인이라서 죽지는 않을 거야, 둘 다.
내가 방이야.
됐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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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, 쭉 빼.
와줘야 돼.
이거 시바올 거거든, 조심. 오케이, 백. 그냥 쭉 빼.
님, 님이 먼저.
찐님 물리면 찐님 버려, 그냥.
버려.
어쩔 수 없어, 근데. 죽었어, 그 와중에. 진짜 안타까운 친구다, 저 친구도.
시바제 풀도핑하고 나 그은 듯.
<laughs>
시바 노티지.
시바, 어, 너디야.
씨발, 왜 쉬웠어, 진짜 개웃기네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다시 trooper 대치.
어, 나 어떻게 진짜 개, 개구리다.
귀찮게 됐다.
앞에 린 있네.
아, 이게 나한테 걸리네? 아, 망했다. 찐?
아, 쿵캔슬, 아이고야.
속은 아니겠지?
내가 위로 가도가 아닌, 안,
안 될 거야, 안 될 거야.
아, 이거 진짜 반피 남았는데, 쟤.
하고, 시바한테 그랬는데? 음,
안 돼, 안 돼. 여기 둘 죽었. 아니, 나 하나만 죽었네.
드렉슬러 가다가 맞았어. 안타깝다.
봤거든. <laughs>
데스가 너무 많다.
저기 씨발 십삼 데스 뭐야?
아우, 만개 바로 쓰지. 발이 너무 안 좋게 맞았다. 여기 trooper 잡는다. 만개 화무 십일홍 맞추자마자 바로 쓰지.
음.
목표는 누구냐? 야!
와! 개 아프네. 까비. 참철도를 그렇게 쓰냐, 이 친구야! 참철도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! 참철도 저렇게 쓰면 한 사백 달 것 같은데. 아, 하, 비벼볼만 한데, 뭔가, 뭔가 좀 되게 조금씩 아깝다, 뭐가? 비벼볼만 한데. 뭔가 한타를 이겨도 이득을 못 보게 한타를 이겨. 아, 씨발, 근데 되게 세다. 이티 이바 이호 다 나왔는데 크리 떠갖고 절개 이천이백이 떠버리네.
그니까 나도 나도 완전 아까 허, 허리 빼고 다 했는데 크리 안 뜨고 천 얼마 떴나?
목표는 누구냐?
짱 세다 정말 짱 세. 어, 이왕 이렇게 된 거 딜이라도 일 등인 상태로 끝내고 싶은데.
가지고 도망간지.
헛된 희망인가? 살짝?
원딜들
그래서 바로 때려?
안 될 것 같은데.
힘들으면 안 돼.
어, 안 돼.
그러고 옹기종기 모였다 이제 시바한테 북 그인다? <laughs>
아직 안, 아, 음.
우리 라인 싸움이 안 돼갖고 무조건 시바, 일단 시바 잡고 일단 무조건 시바 잡고 싸워야 돼.
한기가 보인다 하면 그냥 일단 배, 배꼽 다 모르고 일단 스페부터 쓰는 거야.
어, 찍혔다.
그럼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살 수 있어.
<laughs>
응.
오십 퍼센트면 많이 높다 야.
그지? 사포에서 오십 퍼센트면 뭐. <laughs>
다 됐네 오십 퍼센트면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아니 버티는 탱커면 그냥 들어가서 때렸는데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야, 이거 뭐 이렇게 또 땡겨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격추당했다.
나 조금만 더 살아.
자, 컷.
다음 톡은 아니.
예, 막상 내가 먹었지롱.
트로퍼 방어라고 했지? 나이스.
귀찮게 됐.
나이스. 타워 부수고 호자.
그것까지 부숴?
어, 돼, 돼.
방금.
근데 다이브서 같이 마시면 안 돼. <laughs> 어, 타워 개 아파, 미친. 와, 오백십 달러. 와, 미친. 미친 게임. 이게 게임이냐?
이 새끼 나한테 오다니. 존나 아프.
나 이제 물로 갑시다, 동생님들. 가뜩이나 분석력 부족한데.
기괴한 것을 없애자. 독은 아니겠지.
풀도핑.
맞네.
빨리 녹여야 돼. 왜냐면 시바가 나오거든, 이제. 마틴 같이 쳐.
방해는 안 되는.
먹음.
나이스. 트루퍼 죽을 때 진짜 뭔가 되게 슬프게 죽는 것 같아. 임무 실패 막 이러고 난 무얼 위해 이러면서 죽고.
그니까. 그런 친구야.
되게 슬퍼 죽는 모습 보면 진짜. 오케이, 이 상태로만 가자. 날 딜 일 등인 상태로 게임 끝내게 해줘. 아, 듣고 있는 줄 알았잖아. 깜짝 놀랐네.
<laughs>
죽지마. 음... 시바가 한 번만 더 나대줬으면 좋겠다.
그지?
응.
그럼 딱 끝날 텐데.
한 번만. 나는 원콤이 안 죽을 것 같긴 한데. 그 앞에 드렉슬러 온다. 아니었나 보다. <laughs>
응. 그냥 술을 마시고 했다.
뭔가 루시 따라다니다 보면은 시바 만날 것 같긴 해. 저, 저분 살짝 시바 레이더야.
누구?
루시.
어, <laughs> 맞아.
어, 살짝 루시 저분 시바 레이더야 조금.
뭐야, 어떻게 봤니?
아니, 마틴이 있는데 굳이
친구야?
독은 아니겠지?
자꾸 저걸 날리는 이유는?
시야 점수 받으려고. 이거 맞지? 저 친구? 깜짝 놀랐네. 보였나 보네.
술 잡고 가? 아니면은
대치. 무조건 대치. 그 강남역에 비싼 동네 있잖아. 대치동처럼 대치.
대치동.
아무튼 대치.
대치하면 내가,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?
근데 먼저 치면은 어, 어차피 못 이겨. 먼저 치면.
아니.
대치를 해서 우리가 하나 둘씩 따야.
어. 저기가 계속 시바가 무, 무리하니까 잡고 싸우는 거지.
나 지금 삼천 원 벌었다?
개부럽다. 한 삼백 원 있는데.
라인 정리를 하다 보니까 삼천 원이나 모였어.
시바 개피.
신기한 맛이.
어, 나 죽는다 이거.
어, 안 돼.
아, 나무 뒤돌지 말라니까.
왜 우리 하나도 못 땄어?
뭐가 잘렸네.
독은
지금 꽤 많이 때렸다고 생각했는데.
아이고, 뒤돌면 안 되는데. 이거 무조건 대체해야 돼.
너의 실수다.
죽어 못 막어. 저기도 체력 없어서 체력 관리 할 거야.
음. 만렙 싸움이잖아, 결국에.
음, 신기한 맛이로군.
호자가 없으니까.
지켜. 돌아가네. 응.
독은 아니겠지?
시바 안 보인다.
마틴 따?
린 여기, 린 여기, 린 여기, 린 여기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아, 씨발, 알겠어!
독은 아니겠지?
아,
조졌네. 아하. 야, 임마. 야, 뭐 너 아무것도 못 맞춘 거 같은데, 친구야?
떴어.
상황이 좋지 않.
어쩔 수 없다고.
아니야, 참철 맞았을걸? 참철이 근데 그한테만 들어갔을걸? 드루퍼?
맞았으면 죽을 핀데? 아니야. 아, 아, 딜 일 등으로 끝내게 해줘.
이걸, 이걸.
음, 아쉽다. 아.
와라, 아무도 안 왔다. <laughs> 아무도 오지 않는다. 아이고.
다음엔 봐주지 않는다.
아이고.